大家好,我是날짜. 시간사에 대해서 배워봅시다. 시, 点 삼성이죠. 1시 一点一点 두 번만 따라해 봅시다. 一点一点 2시 两点两点 두 번만 따라해 볼게요. 两点两点 3시 三点三点 두 번만 따라해 볼게요. 三点三点 4시 四点四点 두 번만 따라해 볼게요. 四点四点 5시 五点 역시 삼성 삼성이니까 이성 삼성으로 발음하죠. 五点五点 두 번만 따라해 볼게요. 五点五点 6시 六点六点 두 번만 따라해 볼게요. 六点六点 7시 七点七点 두 번만 따라해 볼게요. 七点七点 8시 八点八点 두 번만 따라해 볼게요. 八点八点 9시 九点九点 삼성 삼성이니까 이성 삼성으로 발음하죠. 두 번만 따라해 볼게요. 九点九点 10시 十点十点 두 번만 따라해 볼게요. 十点十点 11시 11点11点 두 번만 따라해 볼게요. 11点11点 12시 12点12点。 두 번만 따라해 볼게요. 12点 12点。 몇 시는요? 几点. 삼성, 삼성이니까 이성, 삼성으로 발음하죠. 几点. 두 번만 따라해 볼게요. 几点几点。要是你喜欢我的视频的话，可以帮我点个赞和订阅我的频道。今天的视频就到这，我们下次再见，拜拜。